어, 이렇게 미니 장미하고 은방울꽃 모양, 그 다음에 커피 필터로 만든 장미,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꽃, 그리고 ip사귀를 만들었습니다. ip사귀는 이렇게 큰 것을 위에 놓고 자, 어, 비슷한 모양을 이렇게 아래쪽에 두 개 이렇게 겹, 겹쳐 놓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큰 거를 놓고, 아, ip사귀를 놓고 그 다음 거는 이렇게 좀 떼어서 아래쪽에다 붙여서, 어, 플로럴 테이프로 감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세 개를, 어, 이 꽃을 이쪽에 하나 갖다 대고 이거는 아래쪽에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감아 주겠습니다.
먼저
먼저 고정을 시켜 놓고 그리고 다시, 어, 뒷면에다가 ip사귀를 하나 놓고 그 다음에 흰색은, 어, 이쪽 뒤에다 놓겠습니다. 이렇게 뒤쪽에다가 놓고 또 이것은 이 앞쪽에 빈 공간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서, 어, 전체를 감아서 고정을 시켜주고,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해서 예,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아, ip사귀로, 어, 부족한 부-, 어, 허전한 부분 좀 더 여기에다 하나 더 해주고요. 그리고 뒷부분에도 하나 더 해주고, 그 다음에 작은 것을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감싸서 좀 깔끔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주시면, 네, 이렇게 감아서 좀 더 모양을 내주시면 되겠는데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장미와 은방울꽃, 그 다음에 이 포인트가 되는 이 초록색 꽃으로, 어, 코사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쁜 코사지가 되었습니다. 만들어 놓은 코사지를 선물할 때는 이렇게 이런, 음, 비닐을 이용해서 포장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감싸주고, 아, 감싸서 이렇게, 이렇게 돌려서 감싸겠습니다. 그래서 예, 이 부분에 이렇게 되고 이게 앞쪽으로 와도 괜찮고요. 그리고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꼭 오므려주고, 그리고, 음, 이런 철사로 먼저 한번 아주 가는 철사로 한번 묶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리본을 묶어주시면 더 편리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어, 철사로 이렇게 묶어서 고정을 해놓고 이 부분은 조금 잘라내고요. 그리고 리본으로 아, 끈은 좀 얇은 것을 사용해서 리본은 좀 얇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한번 시켜주고요. 한번 위쪽으로 당겨주고 올려주고서 리본을 만들겠습니다. 예. 리본이 예, 이렇게 해서 어, 미니 꽃다발이 됐습니다.